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적이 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또 야곱에게도 약속을 한 번 더 언급하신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아멘. 애굽으로 내려간 야곱과 그의 후손이 70명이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400년간 4세대가 지나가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고센 땅에서 충만하게 번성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400년이라는 이 긴 시간 동안 애굽에 이렇게 그들 백성들을 두셨는가라는 질문이 또 떠오르게 됩니다. 400년간 이렇게 지나갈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번성하고 강해지기는 했지만 애굽의 통치자들에 의해서 학대받고 고통당해야 했습니다. 그냥 가나안 땅에 빨리 들어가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왜 그렇게 오랜 시간을 기다리게 하셨는가 하는 의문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이스라엘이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 힘을 기르게 한 것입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받았던 거친 대접은 그들의 근육을 발달시키고 그들의 힘줄을 질기게 했던 것이죠. 거친 광야의 길을 걸어가야 했고 쓰디쓴 시련을 통과하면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마침내 소유하게 되었을 때 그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 더 극명하게 또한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또 가나안 땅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들이 일찍 가게 된다면 소수의 인원으로 그 땅을 다 차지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그 땅을 감당할 수 있는 규모와 힘을 가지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출애굽으로 인도하셨던 것이죠. 또 두 번째로 창세기 15장 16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셨던 이유가 있는데 무엇인가 하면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죄악이 관영했을 때, 넘쳐났을 때 노아의 심판이 있었고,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넘쳐났을 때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내렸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앞으로 관영하게 될 이 가나안 족속의 그 죄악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아직 무르익지 않은 죄악이지만 죄악에 물든 인간은 반드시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타락함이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그들을 몰아내고 심판할 도구로서 또한 준비하고 계셨던 것이죠. 이러한 배경을 기억하면서 출애굽기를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8절 말씀을 또 보시면요, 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은 다른 왕조에 속한 사람입니다.
요셉이 활동했던 이 힉소스 왕조라고 불리죠. 이 왕조가 붕괴되었고 새로운 왕조가 들어선 것으로 보입니다. 새 왕조는, 이 새 왕조의 새 왕은 히브리인들에 대해서 이 견제와 강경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9절과 10절 말씀이죠. 이스라엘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니 지혜롭게 대책을 세우자. 그래서 그들을 감시하고 무거운 짐, 강제 노역을 시켜서 이렇게 괴롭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이렇게 학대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갔다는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들 뒤에 누가 계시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들이 비록 고통과 고난의 삶을 이어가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때까지 그들을 계속해서 그곳에서 지키고 보호하셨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숫자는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더욱 번성했던 것은 하나님의 이 개입이 없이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어지간한 박해로는 그들의 번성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애굽의 지도자는 다른 수단을 동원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더 엄하게 일을 시키고 더 어려운 노동으로 괴롭히고 배는 더 아마 힘들게 만들어 버릴 겁니다. 그리고 이 결정적으로 산파를 부르죠. 십브라와 부아라고 나와 있습니다. 왕이 산파들에게 요구한 것은 너무도 악한 계획이었습니다. 이 아들이 태어나면 죽이고 딸이 태어나면 살리라는 것입니다. 다행히 히브리 산파들은 왕의 명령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왕의 명령을 어기고 아들들을 모조리 살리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 왕의 해코지를 당하지 않도록 지혜를 주시고 상황을 또한 모면하게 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오늘 읽었던 장면입니다. 산파들이 그들의 선한 일로 왕에게 불려갔을 때 이 히브리 여인들이 건강해서 그들이 도착하기 전에 아이를 낳았다는 이 변명을 그냥 왕이 받아들일 수 있게 하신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귀하게 보셨고 복을 주셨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것이 21절 말씀에 더 확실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21절에 보시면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다라고 나와 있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 목숨이 걸린 상황에서도 선한 일을 행한 그들에게 복을 주셔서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다른 번역을 보면 그들에게 가족들을 주셨다, 자손을 많이 주셨다고 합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그들이 이스라엘 남자 아기들을 살린 대로 하나님은 그들의 생명을 돌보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더 가족들이 많아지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시죠.
계속해서 이 애굽의 바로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니 최후의 수단을 쓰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살인과 학살이었습니다. 그의 신하, 그의 백성들을 시켜서 히브리 남자 아이들이 태어나면 강에 던져 죽이도록 한 것입니다. 그날로 히브리 남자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많은 아이들이 죽임을 당했던 것이죠. 아이를 잃은 어머니들의 이 통곡 소리가 온 애굽 전역에 넘쳐났을 것입니다. 애굽 왕 바로는 남자 아기들을 죽임으로 나날이 강성해지는 히브리인들을 통제하고 약화시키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이 정책이 계속해서 유지되었는지 아니면 모세가 태어난 이후로 그치게 되었는지 정확한 것은 모르지만 아마 계속해서 이어지지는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오늘 출애굽기 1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정착한 후 이 400년 동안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이렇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견제와 박해를 받았지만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번성하며 약속의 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굽에서 그렇게 이 어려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돌보심 속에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해서 살펴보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유 없는 고난은 없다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그분의 섭리 속에서 우리는 매일 하루를 살아갑니다. 지금 당장 우리도 우리가 당면한 수많은 어려움들과 마주하고 살아가지만 그때 출애굽 시대에도 신실하셨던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 이곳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돌보십니다. 이 사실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가 저 천국 도성에 도착할 때까지 쉬지 않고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더 성장하고 더 많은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죠. 그래서 세상에서 주의 영광을 나타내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장 힘들어하며 울부짖을 때에도 우리의 그 연약한 음성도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원수들이 우리에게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자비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원수들이 아무리 우리를 넘어뜨리려 공격하고 우리가 나아가지 못하도록 성장하지 못하게 막으려 하지만 우리 안에 계신 그 주님으로 인해 우리는 오늘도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낭망하지 말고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에서 힘이 없고 연약한 우리들이지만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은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합니다. 가장